하나은행 선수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. 아, 하루 쉬고 이제 이틀 만에 경기를 갖고 있는 하나은행 선수들입니다. 오케이저축은행전, 아, 정말 마지막 실책이 또 하나 더 나오면서 아쉬운 패배를 당했습니다. 하지만 가장 젊은 평균 연령 팀이기도 하고요. 이 젊은 에너지를 또 보여줄 거라 예상이 되네요.
발전 가능성이 가장 높은 팀입니다.
네. 자, 이원호 감독의 세 번째 시즌 하나은행은 지금 삼 승 칠 패 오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오 위와 육 위의 대결, 게임 차는 지금 두 게임 차로 조금은 벌어진 상황. 칠 연패 탈출이 시급한 신한은행의 홈 경기가 삼 라운드 첫 경기로 이제 시작이 되겠습니다. 김단비 선수가 일단 뭐 허리 부상, 이제 꼬리뼈 쪽에 좀 부상을 당하면서 사실 그쪽 부위가 뭐 쉽게 낫는 부위는 아닌데 그래도 좀 충분한 좀 시간이 좀 필요한 상황인데 지금 복귀를 한 거거든요.
네, 그렇습니다. 완벽한 상황은 아니지만 팀을 위해서 빠른 복귀를 했죠.
네, 그렇습니다. 김단비 선수의 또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확실히 뭐 김단비가 뛸 때 신한은행과 또 없을 때 신한은행은 확실한 그, 네, 그 득점원, 그러니까 득점 리더의 부재는 어찌 보면 경기력 자체를 많이 떨어뜨릴 수밖에 없는데 김단비가 그 역할을 반드시 해줘야 돼요.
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중심을 또 제대로 잡아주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요.
네. 자, 과연 반등이 가능할 것인지 신한은행의 시즌 열 경기 평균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것은 이제 김단비 선수의 부상 이전과 이후로 나뉘는데 득실 마진이 더 떨어졌고 석점슛도 떨어졌습니다.
이후죠. 네, 그렇습니다.
다행히 뭐, 어, 어, 그러면서 야투 성공률도 좀 떨어진 모습이고요. 턴오버가 여덟 개나 더 늘어났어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,
김단비 선수를 이용한 플레이들이 신한은행은 많기 때문에 김단비 선수가 빠진 것과 빠지지 않은 것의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단순히 뭐 득점만 책임지는 선수가 아니라 뭐 경기 리딩도 하고요. 공수의 밸런스도 이 선수가 중심을 잡아주는 선수거든요.
네, 그렇죠.
네. 김단비 선수가 지난 이 라운드 삼성생명전에서 경기 시작과 함께 한 일 분 삼십여 초 정도 만에 이제 부상을 당하면서 어, 신한은행이 또 연패 숫자가 계속 늘어났고요. 그 사이에 국내 선수들이 좀 힘을 많이 내주긴 했습니다만 확실히 뭐 김단비라는 이 존재감은 신한은행에서는 확실히 뭐 대명사가 되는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 정신적인 지주 역할도 해주고 있습니다.
네. 김태균 위원도 현역 시절에 그런 경험 많으셨잖아요. 예. 에이스 형들이 같이 뛰는 것과 예, 이 에이스 형들이 좀 빠져 있을 때 약간 이 후배들과 이 경기를 치러야 한다는 부담감 뭐 이런.
아, 부담감이 매우 크죠.
예, 그렇죠.
아무래도 그 에이스 형들이 해왔던 것들을 저희가 이제 받쳐주면서 하는 역할이 있는 반면에 에이스 형들이 예를 들어 뭐 대표팀을 빠졌거나 뭐 이런 상황이 되면 부담감은 두 배나 세 배로 다가오게 되죠.
네,
아무래도.
그렇습니다. 자, 신한은행의 다섯 명의 선수 살펴드립니다. 김규희, 이경은, 김단비, 곽주영, 자신타 먼로 선수가 나왔습니다. 김단비가 돌아온 오늘 경기입니다. 자, 하나은행의 베스트 라인업, 올 시즌 처음으로 가동되는 라인업인데요. 신지현, 김지영, 김예진, 이수연, 샤이엔 파커입니다.
자, 이틀 전에 경기를 했기 때문에 자, 주전 선수들의 어떤 그 체력 관리를 위해서 베스트 파이브가 약간 좀 바뀐 모습입니다.
네, 삼 라운드 첫 경기 오늘 심판 명단입니다. 주심의 류상호, 제일 부심 정도영, 제이 부심 원진아 심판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
아무래도 체력적인 부분 이틀 만의 경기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젊은 선수들로 예, 앞선을 좀 꾸린 하나은행의 베스트 라인업인데요.
네, 그렇죠.
이 선수들이 분명히 좀 스피드나 활동력을 분명히 좀 기대를 할 수는 있어요.
네, 그렇습니다.
예,
감독이 분명히 어떤 주문을 줬을 텐데요. 자, 예상을 하고는 한 초반에 오 분 정도를 책임을 지라고 어, 했을 것 같은 예상이 듭니다.
그렇습니다. 지금 하나은행의 베스트 라인업에서는 이수연 선수가 가장 예, 좀 나이가 많다는 표현이 좀 어색할 정도로 경험이 많은 선수가 이수연 선수고요. 나머지 선수들은 확실히 좀 활동량이 어마어마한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전체적인 하나 그 은행 선수들이 더 나이대가 좀 젊죠.
네.